골든로우 초등 오, 육 학년 영어 단어 마스터. 안녕하세요. 골든로우 선생님입니다. 능률 보카 어원편의 삼백사십육 페이지입니다. 철자가 비슷한 혼동 어휘 두 번째 시간입니다. 자, find는요. 찾다, 발견하다. 과거 동사가 found, found 이렇게 바뀌는 동사죠. 그런데 그 found가 여기 써있네요. found랑 똑같아요. 근데 설립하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find, fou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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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ounded, founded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찾다, 발견하다가 발견하다의 과거형이요. 설립하다의 현재형과 똑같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원형과 똑같이 생겼죠. 그래서 혼동스러운 단어로 우리가 많이 알고 있습니다. Find, 찾다, 발견하다, found, 설립하다. Sit은요. 앉다, 앉히다로 쓰고요. Sit은요. 앉히다라는 타동사도 있고요. 좌석, 자리라는 명사도 있어요. 그래서 sit, 앉다, 앉히다, sit, 앉히다, 좌석. Aboard는 A B O A R D는요. 배 위에, 기내에, 착간에, 안으로 오르다, aboard 하는 거죠. 오르다 이럴 때 쓰는 거. He was already aboard the ship. 그래서 이미 차 안에, 배 안에 있습니다. 이럴 때 abroad는요. 해외로, 해외에 이런 때 I'd like to study abroad. 해외에서 공부하고 싶다. 이럴 때 쓰는 겁니다. 배 위에 착간에 abroad, 해외로. Vacation은 방학, 휴가 얘기죠. 방학. When does your vacation start? 언제 방학하니? Vocation은 천직, 소명, 직업, 소명, 사명감. He's lucky to have find, found his true vocation. 그는 진짜 천직을 찾게 되어서 행운이었다. 이런 거죠. 그래서 vacation은 방학, vocation은 천직, 직업, 소명, 사명감 이런 뜻이죠. Fall은 동사로 떨어지다, 넘어지다, 되다. Fell은요, 쓰러뜨리다, 나무를 베다. He fell unconscious after falling down the stair. 그는 어, 층계에서 떨어진 후에 의식이 없이 느껴진다. 과거 동사 fell이 같은 felled, 쓰러뜨리다 동사 원형과 같습니다. Many trees were felled by storm. 많은 나무들이 폭풍에 의해서 쓰러졌다. 그죠? 그래서 fall은 떨어지다, 넘어지다, 되다. 어, fell은 쓰러뜨리다, 나무를 베다. fall, 떨어지다, 넘어지다, 되다. fell, 쓰러뜨리다, 베다, 나무를 베다. Ethical. Ethical은요, 윤리적인, 도덕상의. The research raises some difficult ethical questions. 그 조사는 몇몇 어려운 윤리적 질문을 불러일으킨다. Ethnic, 인종의, 민족의. They value ethnic and cultural diversity. 그들은 어, 민족 그리고 문화적 다양성을 중요시한다. Ethical은 윤리적인, 도덕상의, ethnic 인종의, 민족의, ethical 윤리적인, 도덕적인, ethnic 민족의, 음, 인종의. Bold 대담한, 용감한. Sometimes politicians have to make bold decisions. 가끔 정치인들은 용감한 결정을, 대담한 결정을 해야만 한다. Bald 대머리의. He's going bald. Oh, sorry. Zealous 질투하는. 그죠? J로 시작하는 거. 근데 Z로 시작하는 zealous는요. 열심인, 열정적인. 스펠링 달라지면서 혼동되죠? 그래서 they are jealous of each other. 그들은 서로 질투한다. He is a zealous worker. 열정적인 직원이다. Zealous. Spontaneously. 자발적인, 즉흥적으로. Do you act spontaneously or do you make plan? 너는 즉흥적으로 일을 하니? 계획을 세우니? Simultaneous. Simultaneously는 동시에. That movie opened simultaneously all over the world. 그 영화는 전 세계에서 동시에 개봉했다. 그래서 simultaneously는 동시에, spontaneously는 자발적으로, 즉흥적으로. 자, affect. 동사로 영향을 미치다.
뭐뭐인 채 하다. What a person wears affects his or her attitude. 그 사람이 어, 입고 있는 것은 그나 그녀의 태도에 영향을 미친다. Effect는요. 명사로는 효과, 영향, 결과로 쓰죠. The medicine had an immediate and strong effect. 그 약은 즉각적이고 강력한 영향, 결과, 효과를 가진다. 효과, 영향, 결과. 효과, 영향, 결과. 자, find, 찾다, found, 설립하다. sit, 앉다, seat, 앉히다, 좌석. board, 배 위에 착간에. abroad, 해외로, 해외에. vacation, 방학, 휴가. vocation, 천직, 소명, 사명감. fall, 넘어지다, 떨어지다, 되다. fell, 나무를 베다, 어, 잘라내다, 쓰러뜨리다. ethical, 윤리적인, 도덕적인. ethnic, 인종의, 민족의. bold, 대담한, 용감한. bald, 대머리에. jealous, 질투하는. zealous, 열정적인. spontaneous, spontaneously, 자발적인, 즉흥적인. simultaneously, 동시에. affect, 영향을 미치다. effect, 영향, 결과, 효과. 명사죠. 그래서 스펠링 틀린 거 잘 확인하시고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자, 감사합니다. 골든로우 쌤이었습니다.